아군이 당했습니다. 토탈 아군이 공격.
총이 정도면 괜찮지? 괜찮게 하지. 근데 전판 뭐였어, 총이가? 사실 전판 캐릭터는 몰라. 갈리토스였냐? 나이샤였냐? 뭐였냐, 전판. 닌자가 1, 2단. 오호, 이 친구? 이 친구 그래도 좀 잘해. 세 판 평균 순위, 아, 뭐야, 나 안 배웠네, 스킬. 세 판 평균 순위 1위야, 얘 지금. 할리, 우리엘. 아야. 그롬. 할리, 우리엘, 그롬. 어허. 그러면은, 아, 제너를 먼저 가긴 해야 되는데, 그냥 500부츠 스타트 하자. 500부츠로 마나번거리만 피하면서, 마나 관리하면서 아이고, 잘못 때렸다. 싸우지 마세요. 서로 니언급 금지입니다. 멀리 안 가요. 서로 니언급하면. 그냥 무시하세요. 서로 무시하세요. 무시하는 쪽이 이기는 겁니다. 방장 얘기, 방장 대머리임 그런 건 상관없어요.
First blood.
나 언급하는 건 상관없어. 내 언급을 해 차라리. 방장님 반말하지 마세요. 아, 죄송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은데. 이런 건 샷 쳐줘야지. 아주 날렵해. 아주 매섭잖아, 그죠? 기가 막힌 타이밍이 근데 이것도 오는 거다 진짜. 딱 1, 2단이 1, 2단 입장에서 존나 억울할 만한 게, 어? 진짜 딱 한 번 싸댔는데 인정? 딱 진짜 한 번 싸댔는데 죽잖아. 족같거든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탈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탈 킬.
살려주는 척 메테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탈 킬.
이 정도? 뭐 합류도 좋은 거 봐. 봐봐, 애들 잘하잖아. 합류 같은 거 깔끔하잖아. 프로드도 솔직히 프로드도 솔직히 이런 거 합류 안 오는 프로드 존나 많다. 당연히 와야 되는데. 아 맞다, F컨! <gasps> 맞다, 이 판 나 F컨 해봐야겠다. 나 까먹고 있었어. <gasps> 맞다, 미쳤다. 맞다, 나 배운 거 있었지? 아 맞다.
Insufficient gold. Your building is complete.
올빼미가 소환되었습니다.
근데 방금은 F컨 안 써도 됐잖아. 방금은 어차피 마나 딸려가지고 F컨 썼으면 안 됐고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마나 넉넉할 때 써봐야겠다. 원래 안 써볼 때 처음은 힘들어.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처음은 힘든데 이번 판에 한번 써보면은 아마 다음에 메시다 할 때 또 자연스럽게 쓰고 있을걸?
물약이 판매됩니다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F컨이 뭐냐고? 영업비밀이라 못 알려줘 이건. 영업비밀이라 안 돼요 이거 진짜. 기밀이야 기밀. 방금 F컨 봤어? 불 못 먹는 건데 F컨으로 먹은 거 봤어 방금? 이런 디테일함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까비. 엘리프 좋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 마나가 부족합니다.
아, 이걸 못 죽여? 아, 정면 쓸걸. 아씨. F컨 지랄하다가 못 죽였네. 씨부레 그냥. 정눈 깔고 F로다가 그냥 먹일걸. F컨이라고 한 사람 누구야? 아, 씨발 만화 다 갈렸네. F컨 하다가 병신 같은 거 그냥. 한만 더 F컨 얘기 꺼내 진짜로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포탈 킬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왜 놔 참새는. 아, 뭐야 이게. 족벌레인데. 주작 확인. <clears throat>
Our allies' town needs help.
지인인가 보다. 1, 2단 지인. 이건 뭐야. 근데 그거 인정. 1, 2단 살아도 산 게 아니긴 해. 지금 라인도 못 먹고 계속 top 와가지고 치즈 먹고 살고 치즈 먹고 살고. 존나 지옥이긴 할 듯 1, 2. 근데 잘하는 애라 뭐 저것도 금방 복구할 것 같은데.
적 타워를 파괴하였습니다.
Our allies' town needs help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탈 kill. Double kill.
지존으로 끌고 왔다 내가. 인정? 솔까 진짜 내가 다 끌고 왔다 그냥. 정신작전으로. 이게 몸몰이. 존나 바보인 척했다. 야 근데 F컨 존나 세다. 진짜 나 방금도 F컨 했는데 데미지 또라이급이다. 근데 마나도 또라이처럼 갈린다. 이거 선문북이나 갈까? F컨 말고 F컨 선문북 간 다음에 할까? 존나 센데 데미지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잘 봐. F컨이 뭔지 보여줄게요. 잘 봐요. 이번에 라인 클리어하는 속도 잘 봐. 이게 F컨 안 하는 거야.
적 타워를 파괴하였습니다.
스근하게 데미지 들어가잖아. 잘 봐. 그 다음 라인 밀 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타워를 파괴하였습니다.
마나 줄까? 아 미안. 마나 뺏어버렸다. 잘 봐. 이번이 F컨 하는 거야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라인 밀 때. <laughs> 보여? 확연히 차이 나지. 눈에 보일 정도로. 이게 F컨입니다. 존나 세죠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게 F컨이에요. 자, 가보자고. 풀피, 풀마나, 풀마나. 다 있냐?
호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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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자
적 타워를 파괴하였습니다.
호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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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자.
적 타워를 파괴하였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씨발. 근데 에프컨 하기 존나 빡세네. <laughs> 존나 후반도 해야 되고 에프컨도 해야 되고. 아, 나 머리 아파 갑자기. 존나 어렵네. 재밌다 근데 뭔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럼 먹었지? 그럼 잘 먹었다. 무빙 안 끊겨 이거는. 무빙 끊기는 거 아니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존나 세 씨발. 말이 안 되잖아 이거. 왜 이렇게 세? 1, 2단 깜짝 놀랐다. 씨발 뭐야 이거. <laughs> 1, 2단 씨발 뭐야 이거 나왔다 분명히. 이런 내가 아는 멜시드가 아닌데? 아, 존나 웃기네 이거.
Inventory is full.
뭐야, 그롬 들어왔냐 혹시? 여기 나무 왜 파져 있냐? 존나 수상하게. 이거는 라인을 먹지 말라는 것 같은데? 존나 위험한데 먹으면? 가시까지 왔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씨. 가시까지 온 건 반칙 아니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죽었네 이미. 아, 아깝다. 아씨. 까비. 좀 더 빨리 눌렀으면 잡았다고. 그러니까. 아씨, 매크로 켰으면 잡았겠다.
와, 칼리나스 방금 F 쓰는 거 존나 느리게 쓴다. 왜 이렇게 재냐 F를? 1, 2단 뒤질 수도 있는 건데 그냥 빨리 써버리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언제까지 째려고 하는 거냐 저걸. 불체 압박 좆된다. 까비. 채마망부터 가는 게 낫겠지? 아, 원래 최홍철 가는 게 맞는데, 문북이라 최홍철 가는 게 맞는데 내 만화가 나만하질 않아. <laughs> 채마망 가는 게 맞아. 이거 만화 관리가 딸려 문북을 갔는데도. 와, 나 이렇게 만화가 많이 필요한 캐릭인지 몰랐어. 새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애들 피나는 거 봐봐. 존나 웃기네. 뭐 이 씹새들아. 안테 안 빨아? 안테 안 빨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을 거야? 안테 안 빨아? 죽을 거야?
포탈
난 안테 안 써. F만 누를 거야. 씨발 우리 팀이 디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까지. 호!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게 멜시드? 야, 만화 봐. 나 만화 400 남았어. 문북인데. 미쳤다 그냥 캐릭터. 미친 폭딜 캐릭터다 이거. 지금부터 나는 멜시드를 은은하게 세다고 말 안 할 거야. 그냥 씨발 미친 누커야 이 새끼. 어? 순댐 또라이급이다 그냥. 이청용은 좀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재밌덩 재밌송. 천신으로 바꿀까? 아니다. 모르는 애들 개 많다고 하는데 이제 아는 애들이 더 많지. 이제 아는 애들 더 많아. 모를 수가 없어. 된다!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탈 킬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탈
Our allies' town needs help.
아군 중간 보스가 적을
오!
공격받고 있습니다.
처치했습니다.
오! 존나 힘드네 씨발. 멜시드 원래 이렇게 어려운 캐릭이냐? 오, 손 존나 아파. 그냥 손가락 부서지겠다 다음날에. 먹긴 했다 그래도. 그로 할 거 다 했어. 진짜 포탈kill 태웠어 나.
아군 중간 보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오늘부터 왼손 운동 자주 해야겠다. 아, 나 오른손잡이였는데 오늘부터 왼손 운동 해야지. <clears throat> 멜시드 전용 손가락 만들어야겠다. 1, 2단 체력바가 왜 이렇게 커 보이냐? 됐다. 1, 2단 체력바 방금 더블 패티였다. 나무 자라는 타이밍 S급. 따라갈만 했는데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다음 템을 신발로 가는 게 나을 듯? 마방감 먼저 갈까? 아니다, 신발 먼저 가자. 신발이 더 중요하겠다. 아무래도 추격과 생존기는 신발이 더 좋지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단신. 야동 안 보고 운동해야지. 그래야지 운동이 더 잘 되지. 오래 운동할 수 있으니까. 오케이. 이거 그럼 뮤턴트도 똑같은 거 아니냐고? 그건 아닐 듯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Portal kill, Double kill,
<laughs> 데미지 들어가고 잘 봐. 이게 그냥 F 켜는 거? F 누르는 거. 몇 배야 이게?
Triple.
야, 뭐야 스나. Triple kill? 은은하게 들어가는 게 그냥 F컨 안 했을 때. 이건 F컨 했을 때. 은은하게 들어가다가 F컨 했을 때. 신발 맞추면 마웨 또 올라가잖아. 안 돼. 안 돼. 멈춰. 안 돼. 멈춰. 멈춰. 나의 F컨을 더 봐줘. 나의 F컨의 자질을 더 봐줘. 까비.